지금 결정하세요. 받을 건지 한 푼도 안 받을 건지.
이 돈은 내 거야. 내가 주고 싶은 사람한테 줄 거다.
엄마, 무슨 소리예요?
민수야, 집에서 제일 좋은 건 항상 네 차지였어. 나도 대학 붙었는데 네 학비 때문에 포기한 거 기억해? 네 신혼집도 엄마랑 내가 삼 년 동안 돈 모아서 사준 거고.
그래서 뭐, 그게 네가 이 돈 받을 이유가 돼.
넌 엄마 제대로 챙긴 적 있어?
엄마 입원했을 때 한 번이라도 와본 적 있냐고.
그만해. 이건 우리 가족 일이야. 친가족도 아닌 주제에 네가 왜 끼어들어?
맞아. 친딸도 아닌 주제에 너무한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이 돈까지 욕심내는 거예요?
내가 주겠다고 한 거야.
엄마, 정신 차려요. 친자식도 아닌데 왜 그 돈을 줘요?
그럼 이렇게 하자. 보상금 삼억이니 처남 일억 오천, 일억 오천은 장모님 노후 자금으로.
네가 뭔데 결정해?
뭐라고요? 고작 일억 오천? 어머님 연세가 몇인데 그 돈 필요해요? 솔직히 삼억 전부 우리 거였잖아요.
지금 결정하세요. 받을 건지 한 푼도 안 받을 건지.
됐어. 결정은 내가 해. 이 삼억 전부 수진이한테 준다.
엄마, 이 돈 못 받아요. 이건 엄마 노후 자금이에요.
수진아, 받아.
삼억 보상금 누가 가져가는 게 맞을까요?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